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평택시가 시민들이 행복하고 공감할 수 있는 미래발전 전략 개발을 위해 미래혁신연구단 일 차 월례 회의를 개최하는 등 본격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경기도가 민선 칠 기 반환점을 앞두고 그간 교통정책의 성과를 살펴보고 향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경기 지역 뉴스 보도합니다. 평택시 미래발전 전략 개발과 정책 실행을 위해 운영하고 있는 미래혁신연구단. 지난 오일 시는 미래연구단 일 차 월례 회의를 개최하는 등 본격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연구단은 포스트 코로나십구 평택시 대응 방안 연구와 정책 연구과제인 평택시 미래비전 수립 방안 연구 등 대응책 마련을 위해 연구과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민 안전과 지역사회 회복 등 코로나십구 피해 대응 방안 토론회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시는 오십만 대도시 진입에 따라 자족 기반 구축과 도시 균형 발전, 산업 물류 도시 기능 강화, 거버넌스 체계 구축을 위한 평택시 발전 방향 워크숍 추진 계획을 밝혔습니다. 그 밖에 도시계획, 도시사회 경제, 보행 교통 시스템, 시민 복지 건강, 도시 안전 환경 등 다섯 개 분야에 대한 정책 연구 활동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경기도가 안전하고 편리한 대중교통 시대를 열기 위해 공공성이 강화된 다양한 정책을 추진합니다. 삼 일 도는 경기도 북부 청사에서 온라인 기자회견을 열고 경기도 민선 칠 기 교통정책 추진 성과와 과제를 발표했습니다. 경기도가 이천십팔 년 민선 칠 기 출범 이후 수립한 사 대 전략은 대중교통 공공성 강화와 교통복지 서비스 제공, 체계적인 광역교통대책 수립, 안전한 대중교통 이용 환경 조성 등입니다.
경기도의 교통정책 비전은 도민 중심의 공정한 교통복지 실현으로 정하였으며, 이는 공정, 평화, 복지라는 도정 핵심 가치를 구현하기 위한 교통 분야의 지향을 밝히고 있습니다.
우선 철도, 버스 등 대중교통의 공공성을 강화하기 위해 경기교통공사를 설립합니다. 서른한 개 시군이 분산 관리하던 교통체계와 인프라 등을 통합 관리하는 역할을 맡게 되며 올해 출범할 방침입니다. 노선 입찰제 기반 버스 준공영제인 경기도 공공버스는 삼월부터 운행을 시작한 데 이어 연말까지 모두 쉰여섯 개 노선으로 확대합니다.
버스업체의 도덕적 해이와 재정 비효율성 방지를 위해 업체의 자발적 서비스 개선과 교통 사각지대 해소가 기대됩니다.
하남, 과천 등 삼 기 신도시의 교통 인프라도 확충합니다. 최근 광역교통 개선 대책이 확정된 도시철도 송파에서 하남 구간, 위례에서 과천선 구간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국토교통부 등 관련 기관과 협의해 나갈 방침입니다.
서울, 경기 등 수도권은 만성적 도로 정체와 대중교통 혼잡이라는 문제를 안고 있는 가운데 신도시 개발에 따른 광역화와 인구 유입으로 광역교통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박태환 경기도 교통국장은 시민이 교통복지를 충분히 누리도록 대책을 마련하고 시행해 대중교통이 자가용보다 편리한 경기도를 만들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김은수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